운정고등학교 방송부 온에어의 야심찬 프로그램
운정고등학교 선생님과 학생들을 더 가깝게 해주는 운퀴즈 온 더 블럭 시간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닌 운퀴즈를 진행하게 된 저희는 온에어의 아나운서 김가람.
김동재입니다. 오늘은 운정고등학교의 스타, 운정고의 얼굴을 대표하는 선생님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정승석 선생님과 우욱환 선생님 환영합니다.
네. 먼저 본격적으로 얘기하기에 앞서 두 분 각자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먼저 하세요.
네, 정승석입니다. 지금 일 학년 한국사, 이 학년 세계사를 담당하고 있고 학생생활안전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카입니다. 어, 수학 가르치고 있고요. 지금 이 학년 일, 이, 삼 반하고 삼 학년 뒷반 수능 특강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니요.
현재 일 층 교무실에 살고 있고요. 어, 뭐 그 정도입니다. 네.
두 분께서는 언제부터 선생님이라는 꿈을 가지게 되셨는지, 또, 또 특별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저는 원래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때까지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쪽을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 고등학교 때 수학이 좀 어려웠고, 그래서 반 정도 오기로 수학 공부를 좀 더 해봐야 되겠다 해서 열심히 했더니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읽었던 책 중에 체게바라 평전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음.
그 책을 읽은 한 대여섯 번 정도 읽었는데, 어, 되게 많이 감명을 받았고, 아, 그런 사람의 삶에 많이 감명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고 싶다, 나도. 그래서 교사가 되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저는 그 역사교과를 들어갔는데 어, 전혀 생각이 없었어요. 원래는 그냥 아버지가 교대 가라고 했고, 예, 저는 이제 철학이나 역사 쪽 과로 가고 싶었는데 고삼 때 담임 선생님이 상담하다가 그럼 아버지가 원하는 교육과 승석이가 원하는 역사, 그래서 역사교육과 가라 그래서
역사교육과. <laughs>
음.
가게 됐고요. 전혀 선생님들, 선생님들 생각 전혀 없었습니다. 대학교 때까지. 전혀 없었고, 뭐 심지어는 뭐 그냥 소방설비기사 자격증도 따고, 뭐 진짜 가르치는 걸 너무 이게 두렵고 되게 뭐랄까 좀 남한테 큰 영향을 끼치는 건데 제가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냥 저기 소방공무원 시험도 보려고 했었어요.
오.
군대 갔다 와서. 그런데 이제 그, 아, 이런 얘기하면 너무 오래되는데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laughs> 완전히 일자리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대학교 삼 학년 말 십이월 달에 안 되겠다. <laughs> 선생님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일 년 정말 빡시게 공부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해서
음.
일 년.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하마터면 역사교육과가 소중한 인재 한 분을 <laughs> 잃을 뻔했네요.
맞습니다.
<laughs> 두 분이 수학하고 역사라는 약간 이과와 문과의 대표 과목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맞습니다.
어, no.
맞습니다.
네. 두 분 과목에 대한 혹시 자랑이나 혹시 수학이 짱이다, 역사가 짱이다 이렇게 자랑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담당 과목을 가르치시면서 희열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뭐 다 알다시피 역사는 학문의 아버지라고 불려요. 어, 모든 부분을 이제 다 이렇게 뭐 정치, 경제, 뭐 사회, 문화, 과학 다 다루는 학문이고, 그래서 역사를 배운다라는 거는 또 기본 상식을 배운다는 것 같고요.
음.
또 늘 아이들한테 얘기하지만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역사를 통해서 그런 어떤 역사적 사고력이나 아니면 생각하는 능력, 쓰는 능력 그런 걸 좀 기르는데 저는 그 중점을 갖고 있고, 따라서 그 아이들이랑 이렇게 배운 수업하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정말 뛰어난 아이디어나 정말 독창적인 어떤 아이디어 발표, 그 다음에 글 쓰는 걸 보면 아 되게, 그리고 확실히 일 학기 때랑 이 학기 때랑 글 쓰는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그걸 느껴져요, 제가. 그러면 되게 그런 거에 대한 보람이 느껴집니다.
오.
네.
네, 선생님께서 대학생 때 힙합부셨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 학교에서의 이미지와 완전히 반대라 가지고 이제 의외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이제 준비를 하고, 네, 실제로 이제 준비하던 저도 깜짝 놀랐고요.
전 처음 들었어요. <laughs>
네, 힙합부에 들어가게 된 이유와 혹시 또 실례가 안 되신다면 비트박스나 랩 한 소절 정도는 한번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주실 수 있지 않으실, 않을까.
논리 수업 때 좀 보여주셨었는데.
네, 저는 선생님 되게
아,
아, 네, 맞아요.
차분하신 그런 모습만 봐가지고 제가.
박수.
와, 박수!
<laughs> 왜 박수지?
오!
이렇게.
일단은 그 대학생 때는 아니고요. 고등학교 다닐 때 그 한창 이천 년대 초반에 힙합에 많이 심취해 있을 때라서 고등학교 다니면서 이제 없던 학교에 없었는데 그 같이 랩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힙합 동아리 만들어서 한 일 년, 이 년, 일 년 반 정도 열심히 공연하러 다녔었고 친구들하고 그때는 뭐
어,
오.
가사도 쓰고 비트도 찍고 그랬는데
오,
오.
지금은 이제 그런 건 기억이 잘 안 나고 힙합 동아리 왜 들어갔냐? 뭐 그런 거 뭐 궁금할지 모르겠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체게바라 뭐 이런 사람들 좋아했다 그랬잖아요. 기본 베이스가 저항과 반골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음악도 그런 것들을 많이 좋아했었어요.
어,
그냥 남, 안, 속된 말로 어, 젊은 애들은 안 좋은 건 안 좋다라고 대놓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마음에 안 드는 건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왜 그러나 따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네.
음.
어, 그런 부분들이 나의 적성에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렇고 랩해달라고?
네.
비트박스도.
아,
<laughs> 랩 한 소절이나 비트박스 정도?
<laughs>
아, 한 구절.
아, 옛날에 했던 것들은 기-, 내가 쓴 가사들은 기억이 안 나고 그냥 좋아했던 노래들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아, 되게 창피하네.
아,
그럼 비트박스라도.
아, 비트박스도 수준이 낮아서 안 되고 랩할게요.
오,
오.
네.
아, 되게 부끄럽네. 리얼리티 부러진 날개 새같이 족쇄에 매달지 ain't no 선택의
오.
오.
개런티 but then you check the 엠아이씨 그 서사시는 성서와 역사 사이에 있어 like 성경책에 책갈핀 you gotta know that go back like double D.
에이.
여기까지.
아! 우! 박수 한번 쳐주시죠, 여러분들.
어, 유인.
아,
예,
<laughs> 유인.
유인.
예, 대박, 대박입니다. 네.
우와, 대박.
아,
아, 되게 부끄럽네요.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유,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 잘했어요.
네.
와.
그 나중에 축제 때 꼭 섭외해서.
아,
네, 축제 때 꼭 한번 무대에
어,
저희 학교에
올라주신다면.
잘해, 잘해요.
힙합 동아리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비트박스라고.
어, 우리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두 분을 모신 이유가 퀴즈잖아요. 혹시 유퀴즈 보셨나요?
네.
예, 잠깐 봤습니다.
아시나요?
예.
거기서는 이제 퀴즈를 맞추면 백만 원을 드리지만 저희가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퀴즈를 드릴 테니 맞추시면 이걸 혼자 독식해 가시는 겁니다.
맞습니다.
참고로 두 분 중에 맨날 한 분만 맞춰서 <laughs> 다, 한 분이 다 가져가셨어요. 먼저 승석쌤께 퀴즈 드리겠습니다.
예.
천구백사십팔 년 문교부에서 발행한 이 책은 정부 수립 직후에 최초의 국, 국어 교과서로 이룩되어 우리 교육 현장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당시에 국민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 국어 교과서로 표지에는 그림과 함께 책 제목이 적혀 있는데요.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철수와 영희, 이 번 바둑이와 철수, 삼 번 철수의 나들이. 정답은?
이 번.
이 번 바둑이와 철수.
응, 응.
두고두고 한번 칠까요?
네.
두고두고. 정답은 바로 이 번입니다.
우!
철수의 나들이 너무 <laughs> 읽으면서 당황했네요.
<laughs> 아, 네, 국환쌤.
네, 일단은 만두 확정이 되셨고요.
네.
아직 가져가시면 <laughs> 이따가 혹시 못
<laughs> 아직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국환쌤 긴장하셔야겠습니다.
아,
맞추시면 두 개 다 가져가셔야 하니까.
맞습니다.
네, 다음.
네, 국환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영에 대한 연구를 문서로 남긴 최초의 인물은 서른 살의 수학자입니다. 육백이십팔 년에 쓰인 그의 저서 우주의 창조에는 이, 이 수학자는 어떤 수에 영을 더하거나 빼도 그 수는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영을 곱하면 어떤 수도 영이 된다. 라며 영이 이렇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설명하였습니다. 이 수학자의 국적은 어디 나라일까요? 첫 번째, 이게 객관식입니다. 일 번.
이건 잘 찍어야 승부가 나요.
네, 맞습니다. 일 번 인도, 이 번 이탈리아, 삼 번 그리스.
일 번.
일 번.
일 번 인도를 택하셨습니다. 두구두구 한번 쳐볼까요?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오!
아,
오!
야, 이제 최초로 두 분이 다
야,
네.
아,
맞추셨어요. 그래서 만두 하나, 녹차 하나 사이좋게 <laughs> 나눠
아,
<laughs> 지금까지 항상 독식을 하셨거든요.
가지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아,
그래가지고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 하겠고, 이제 다음은 또 더 재밌는 분들을 모셔서 할 예정이니까 다음 토크쇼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